예, 경제학입문 어, 오 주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수요의 가격 탄력성 나가다가 아주 조금 나가고 말았죠. 어, 이게 참 오프라인 강의만 하는 거하고 또 온라인 강의만 하는 것하고 조금 그 뭐 장단점이 있, 있겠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온라인 강의를 하니까 진도가 좀 빨리 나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는지 이해를 못 하셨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가지고요. 조금 빨리 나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근데 오늘 조금 그래도 수요의 탄력성, 아, 저 탄력성이라고 하는 개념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천천히 나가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세 번째 강의안 어, 올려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이제 삼십일 쪽 아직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생각을 해보시라 했죠. 피자 가격이 이만 원에서 만 육천 원으로 하락했다라고 하는 거, 이거 그냥 간단하게 이십 퍼센트라고 하는 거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수요의 가격 탄력성 찾는 산식에서 어, 요, 어, 이제 막 분모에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변화 후가 만 육천 원이고 거기서 변화 전 이만 원을 빼주고요. 다시 변화 전 이만 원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만 육천 원, 이만 원 다 쓰기가 좀 그래가지고요. 그래서 그냥 단위를 천 원으로 해가지고 십육 빼기 이십 over 이십 해가지고 마이너스 사 over 이십이 되죠. 마이너스 이십분의 사가 되고 이걸 계산을 해보면은 마이너스 영 점 이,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라고 하는 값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요량은 열두 판에서 열다섯 판으로 증가했어요. 그럼 이것도 변화 후 열다섯 판에서 변화 전 열두 판 빼주고 다시 열두 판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변화, 변화 전 열두 판으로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하면은 삼을 십이로 나눠준 게 되고요. 그 계산해 보면은 사분의 일이니까 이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clears throat> 가격의 변화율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수요량의 변화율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하나 더 붙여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영보다 작은 값이 나오게 되고, 영보다 작거나 같은 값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산해 보면은 일 점 이오라고 하는 이십 퍼센트 분의 이십오 퍼센트니까 일 점 이오라고 하는 크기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때는 수요량의 변화율이 가격의 변화율보다 일 점 이오 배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 공을 떨어뜨렸을 때 공이 요만큼 튀어오른 게 아니라 그것보다 조금 더 많이 튀어오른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좀 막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자, 요걸 그냥 그대로 또 요 수요 곡선, 상, 수요 곡선 그래프 가지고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격이 어, 이만 원에서 만 육천 원으로 하락했을 때 그때 <clears throat> 수요량은 열두 판에서 열다섯 판으로 증가한다. 어, 그러면 뭔 소리가 돼요? 애초에, 애초에 그 수요 곡선상의 점은 요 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가격은 이만 원이고 그리고 그때 수요량 열두 판이었어요. 그러니까 요 점으로다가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격이 만 육천 원으로 하락했을 때 그때 수요량은 어, 열다섯 판, 열다섯 판이다 라고 하니까 요 한 점으로다가 이제 표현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수요곡선상의 요 점에서 요 점으로 움직였을 때 그때, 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얼마인가, 이걸 우리가 이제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 이만 원에서 만 육천 원으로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가격의 변화분은 마이너스 사이다 라고 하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요량은 열두 판에서 열다섯 판으로 증가했으니까, 어, 수요량의 변화분 델타 큐디는 어, 세, 세 판이다, 삼 판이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가격의 변화분을 델타 P를 애초의 가격 이십으로 다 나눠준 거, 그게 가격의 변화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수요량의 변화분 세 판을 애초의 수요량 열두 판이었죠. 그래서 열두 판으로 나눠주면은 그게 이제 수요량의 변화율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수요량의 변화율 이십오 퍼센트를 가격의 변화율 이십 퍼센트로 나눠주면은, 아니, 정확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죠. 그래서 나눠주고 거기다 마이너스를 하나 더 붙이면은 일 점 이오라고 하는 값을 찾는다. 그래서 우리가 수요의 가격 탄력성 찾을 때 이렇게 수요 곡선상의 한 점에서 다른 점으로 이동하는 이, 이럴 때의 탄력성을 주로 많이 찾아요. 근데 여기선 수요 곡선이 직선의 형태죠. 만약에 수요 곡선이 이 두 점을 지나는 곡선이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뭐예요? 이 곡선의 두 점을 이어놓은, 그래서 마치 이게 이제 호와 같이 생겨 있거든, 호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 요, 요렇게 이제, 아, 뭐라 그럴까? 요렇게 곡선이 있고 그 곡선상에 두 점을 연결해 놓으면은 두 점 연결해 놓은 거는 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동그랗게, 정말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는 약간 그 원의 일부죠. 그래서 그렇게 돼 있는 부분을 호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놈을 갖다 이렇게 찾는 탄력성을 또, 어, 호 탄력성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호 탄력성은 어, 수요곡선상의 두 점 가지고 찾아내는 탄력성의 개념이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수요의 가격 탄력성 구할 때만 마이너스 부호를 붙입니다. 다른 탄력성 구할 때는 마이너스 안 붙여요. 그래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 어, 구할 때 마이너스 음의 부호를 붙이는 이유는 항상 수요량과 가격이 반대 방향으로 변화하기 때문에, 즉 다시 말해서 수요의 법칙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변화분이 아니라 변화율을 이용하는 거, 그러니까 변화분, 분의 변화분, 즉 다시 말해서 수요량의 변화분을 가격의 변화분으로 나눠가지고 얼마나 탄력적인지 찾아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단위가 어, 없어져 버리질 않아요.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우리가 보시면은 이때도 가격의 변화, 정말 가격의 변화분을 그리고 어, 애초에 가격으로 나눠줬죠. 단위가 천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천 원을 가, 정말 단위, 어, 그러니까 마이, 좀 마이너스 사 천 원을 어, 이십 천 원으로 나눠준 거죠. 그러면 결국 단위는 단위끼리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남는 거 퍼센트만 남는 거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라고 하는 퍼센트만 남아요. 퍼센트라고 하는 건 이건 되게 웃긴 기호예요. 기호이면서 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그러면은 마이너스 영 점 이라고 바꿔버릴 수도 있거든요. 어? 단위가 붙어있, 단위, 단위인 것 같은데 단위가 아닌, 어, 또 단위가 아닌 것 같은데 단위인 그런 그, 저, 단위가 퍼센트라고 하는 단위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또 퍼센트도 어떻게 돼요? 분자 분모에 똑같이 있으니까 얘도 그냥 날려버려요. 날라, 날라가요. 그러니까 상쇄돼서 날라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결국 남는 건 숫자 하나만 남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변화분, 분의 변화분. 그러면 가격의 변화분은 마이너스 사였고요. 그 다음에 수요량의 변화분은 삼이었어요. 그리고 그 앞에다 마이너스 붙인다라고 하면 그러면 사분의 삼이라고 하는 값이 나오죠. 단위가 따라 붙어요. 뭐 어떤 단위가 따라 붙어요? 판 over 천 원이라고 하는 단위가 따라 붙습니다. 그러면은 단위에 따라 가지고 마이너스 사분의, 아니 죄송합니다. 사분의 삼이 아니라 이게 단위가, 어, 가격의 단위가 원이다라고 하면 사천분의 삼이 돼버리겠죠. 그죠? 어, 단위가 천 원이니까 사분의 삼이지 단위가 천 원이 아니라 원이라고 하면 그때 사천분의 삼이 돼버려요. 그래서 좀 이상하게 되죠. 그래서 그런 단위의 영향을 배제하기 위해서 변화분 분의 변화분이 아니라 변화율 분의 변화율 하면 단위가 사라지기 때문에 단위의 영향을 배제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좀 전 같으면 탄력성 구했더니 일 점 이오라고 하는 탄력성, 즉 가격이 만 육천 원에서, 아, 이만 원에서 만 육천 원을 하락할 때 수요량이 열두 판에서 열다섯 판으로 증가했다. 이 경우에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일 점 이오이다라고 하는 걸 찾아냈어요. 그래서 이때는 가격이 변화한 것에 비해서 수요량의 변화가 더 민감하다. 그러니까 가격 변화에 수요량이 더 민감하게 변화했다. 더 탄력적으로 변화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수요가 탄력적이다 또는 탄력적인 수요이다. Elastic demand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근데 가격이 변화할 때 가격이 이만큼 변화했는데 수요량이 아주 조금 변화했다라고 하면 그때는 비탄력적이다. 그래서 inelastic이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그리고 가격이 변화했을 때 어, 수요량이 딱 그만큼 변화하면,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가격이 변화한 비율만큼 수요량이 변화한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가격의 변화율과 수요량의 변화율이 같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가격의 변화율과 어, 수요량의 변화율이 같다라고 하면 분자 분모가 같아요. 그리고 변화 방향은 마이너스니까 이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이겠죠. 그래서 어, 앞에 마이너스하고 어, 저기 뭐 마이너스 곱해주면 그러면은 어, 일이 돼버려요. 그래서 그럴 때를 갖다가 가격, 정말 어, 수요의 가격 탄력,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이다라고 해서 어, 단위 탄력적, 수요가 단위 탄력적이다 또는 단위 탄력적 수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때 단위는 유닛이에요. Unit elastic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은 unit elastic 그러니까 우리 표현, 우리말로도 단위 탄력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이게 무슨 말이야? 예, 별말 아니에요. 유닛이라는 표현이, 유닛이라는 영어 단어가 일이라고 하는 의미도 있다. 그래서 아, 탄력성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이다. 즉 다시 말해서 가격의 변화율과 수요량의 변화율이 어, 서로 반대 방향이긴 하지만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수요가 어, 정말 가격이 변화했는데, 가격이 요만큼 변화했는데 수요량이 무진장 많이 변화한다라고 하면 어, 그때는 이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무한대가 돼버려요. 그리고 그때를 어, 이제 완전 탄력적인 수요, 수요가 완전 탄력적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다음에 가격이 변화했는데 수요량은 변화하지 않고 그대로 있다 라고 하면 그때는 수요, 정말 그 수요가 굉장히 비탄력적인 거죠. 완전 비탄력적이다 라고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좀 전에는 이제 호탄력성, 그러니까 수요 곡선상에 두 점 가지고 구하는 탄력성 을 살펴봤는데요. 자, 여기서 가격의 변화가 굉장히 미세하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분모에 뭐가 있었냐면은 여기 보시면 델타 P over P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분모에 분모에 보시면 델타 P가 있는데 요 가격의 변화분이 아주 조금이다. 델타 P 요게 가격의 변화율이 눈으로 보기에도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아주 미세하게 변화했다라고 하면 그때는 델타라고 하는 기호 대신에 D라고 하는 미분 기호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델타 대신에 D를 써줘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델타 P가 영에 가깝다. 가격의 변화분이 영에 수렴한다. 그러니까 영은 아니지만 영에 가깝다. 그럼 가격이 변화했어요. 수요 곡선 여기서는 곡선의 형태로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애초에 가격이 피 제로인데요. 피 제로의 가격에서 가격이 조금 하락했어요. 우리가 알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하락했어요. 그럼 여기다가 요 수요 곡선상의 한 점, A점, 피 제로일 때 수요량이 큐 제로이니까 그러니까 A라고 하는 요 한 점으로 표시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점을 표시해야죠. 근데 가격이 조금 변화하면 수요량도 아주 조금 변화하겠죠. 그러니까 요 A점 옆에 그 다음 점, B점을 갖다가 그려놔야 되는데 아, 이게 두 점이 너무 가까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A점이나 B점이나 우리 눈에는 확인이 안 돼요. 확인이 안 돼가지고 그럴 때는 한 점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두 점을 연결하면은 그때는 어떤 직선이 나오냐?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이 결국 곡선상의 수요 곡선상의 그 점 A점에서의 접선이 나오게 되고요. 그 접선의 기울기 dp over 디큐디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어 정말 그 수요함수를 어 수요함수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그 역수요함수를 수요량에 대해서 한번 미분한 것 또는 이거 거꾸로 하면 디큐디 over 디피가 되겠죠. 그래서 수요함수를 가격에 대해 비, 정말 수요함수에서 수요량을 가격에 대해서 한번 미분한 값의 역수가 돼요. 역수를 취하면 그러면은 dp over 디큐디라고 하는 값을 찾아낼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 수요의 가격 탄력성 아주 미세하게 변화한다, 가격이 아주 미세하게 변화한다라고 하면 그때는 미분의 표현을 어, 미분기호를 쓸 수 있는데 델타 대신에 D로 다 바꿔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아까 마이너스 델타 큐디 over QD over 델타 P over P였는데 델타 대신 Q, 저, 어, 저, D로다가 바꿔주면은 마이너스 디큐디 over QD 어, over DP over P 이런 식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이것도 대분수니까 정리하면 이런 식이 돼버려요. 그래서 델타 큐디 over 어, 죄송합니다. 어, 마이너스 디큐디 over DP 곱하기 P over 큐디가 되는데 요 앞에 있는 요가 요거 요 앞, 저막 요 첫 번째 요 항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러니까 곱하기 앞에 붙어 있는 부분 마이너스 뒤에 있고 곱하기 앞에 있는 거 디큐디 over DP 요것만 찾아내면 되잖아요. 뭐 어떻게 찾아내면 되느냐? 그래프에서는 수요곡선상의 한 점에서 접선 그리고 접선의 기울기 찾아낸 다음에 그놈의 역수, 그놈 분의 일 하면 역수가 되죠. 그러면 요 디큐디 over 디피를 찾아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가격 P over 수요량 큐디 요거는 한 점이니까 그때의 가격 피제로 넣어주시고요. 그때의 수요량 큐제로 넣어주시면 요 값을 또 찾아낼 수 있습니다. 지금 설명드리면 되게 복잡할 것 같아요. 복잡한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수요함수 하나 두고 찾아보면 진짜 별거 없어요. 미분할 줄만 알면 돼요. 한번 미분하는 거 모르면 어떻게 하면 돼요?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쉽게 찾아낼 수 있죠. 아니면 뭐 공부 다시 하셔도 되는 거고요. 어, 근데 끔찍하죠. 공부 다시 하는 거 물어보시면 돼요. 그리고 대부분 수요함수는 일차 함수 형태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 정말 큐디는 어, 에이피 곱하, 아, 죄송합니다. 큐디는 마이너스 에이피 곱하기 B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P의 뭐 제곱, 뭐 P의 삼승 뭐 이런 식이 아니라 P의 일승. 그래서 어, 일차 함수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일차 함수일 때 한번 미분하면은 큐디, 큐디, 저 큐디는 마이너스 에이피 곱하기 B다라고 했을 때 좌변에 있는 큐디 수요량 큐디를 우변에 있는 P로 다 한번 미분해주면 그게 바로 디큐디 over 디피가 되거든요. 그럼 한번 미분해주면은 가격 앞에 붙어 있는 거, 가격 앞에 붙어 있는 그 계수라고 하죠. 마이너스 A. 그게 바로 한번 미분한 값이에요. 그래서 요거 대신에 여기 요 부분 대신에 마이너스 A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 있고 여기 또 마이너스 A 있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상쇄되고 A만 남게 되죠. 요 부분에서는. 그리고 그때 가격하고 수요량을 여기다가 마지막 분수에다가 넣어주시면 그런 값 굉장히 빨리 찾아낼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함 수요함수 주고 어, 어떤 한, 저, 한 점 주고 가격이 얼마일 때 그러면 수요량 얼마인지 찾아낼 수 있죠. 그러면은 가격이 얼마일 때 수요 가격 탄력성 그 점에서 구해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뭐 중개사 시험에도 중개사 시험에는 잘 안 나와요. 중개사 시험에는 어, 공인중개사 시험에는 뭐 우리가 미분까지 알아야 돼? 해가지고 이 어, 요걸 점탄력성 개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점탄력성 출제를 못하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 감정평가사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일반적으로 경제학에 들어가 있는 어, 그런 그 자격시험 같은 경우에는 한번 미분해 가지고 구하는 거, 탄력성 구하는 거 문제 엄청 많이 나옵니다. 굉장히 문제 내기가 쉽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 한번 미분할 줄만 알면은 문제 푸는 거 아니 뭐 일도 아니에요. 오히려 훨씬 더 편해요. 그래서 그냥 이런 개념이 점탄력성이다. 그래서 점탄력성은 수요곡선상의 한 점에서 탄력성을 구하는 것이다. 한 점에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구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곡선을 가지고 구할 때는 곡선상의 그 점, 즉 수요의 가격 탄력성 구하려고 하는 요 A점에서 접선을 찾아내고 접선의 기울기 그놈에다가 역수를 취해서 여기다 넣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수요함수를 구체적으로 준다라고 하면 그때는 어, 좌변에 있는 수요량을 우변에 있는 가격으로 한 번 미분해 주면 되고, 한 번 미분한 값 결국 뭐냐면은 어, 가격 앞에 붙어 있는 계수가 한 번 미분한 값이에요. 그래서 그놈을 그냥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점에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 구할 수 있는데 그놈을 점탄력성 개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다시 여기서 두 점 가지고 했죠. 이게 수요 곡선이어도 마찬가지로 두 점 가지고 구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어, 호탄력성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경우 같으면은 한 점 가지고 구한다. 그래서 가격이 변화하긴 했는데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우리가 알아차리기 어려울 정도로 아주 미세하게 변화했다라고 하면 그때 점탄력성의 개념을 이용해 가지고 그 한 점에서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좀 전에 수요곡선의 기울기가 어, 수요곡선이 직선인 경우 가지고 한번 해봤었어요. 그러면은 수요곡선이 직선이다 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그냥 쉽게 생각해서 어, 그러면 직선상의 모든 점에서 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다 똑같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수요곡선이 우하향하는 직선이다 라고 하더라도 그 수요곡선상의 모든 점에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전부 다 다르다. 그 수요곡선이 진짜 곡선이면 당연히 수요 그 곡선인 수요곡선상에서 수요곡선상의 모든 점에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 점 탄력성 가지고 구하면 당연히 또 달라지게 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요 곡선이 직선인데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 가격이 백이고 요 A점에서는 가격이 백이고 수요량이 빵인 경우요. 그다음에 E점은 어 가격이 빵이고 수요량이 백인 그런 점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 가지고 구하는데요. 자, 이렇게 수요 곡선이 마이너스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다라고 하면, 자, 요거 <laughs> 요거를 함수로 두면 어떻게 되느냐? 큐디는 마이너스 일은 곱하기 할 때 생략하죠. 그래서 마이너스 P 곱하기 어, 여기서는 뭐가 될까요? 여기서는 뭐, 어, 죄송합니다. 갑자기 하려고 그러니까 되게 헷갈리네요. 어, 그냥 여기 이 점이 되겠죠. 그래서 어, 큐디는 마이너스 P 어, 더하기 이 이런 식이 돼요. 이 이라는 크기가 뭐 예를 들어 어, 뭐 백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P 플러스 백, 큐디는 마이너스 P 플러스 백 이런 식이 돼버려요. 그러면은 그걸 한번 미분해 주면 어떻게 될까요? 아까 얘기했듯이 어, 저, 막 디큐디 over 디피, 아, 이거 쓰면서 해야지 편한데, 여기서 이 부분이 수요곡선이 마이너, 수요곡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면 이 부분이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럼 앞에 마이너스하고 곱하기 하면은 날아가 버리죠. 그러니까 플러스 일만 남아요. 일, 일 곱하기 P over 큐디가 되는데 어, 일은 P over 큐디에다 곱해주나 마나 똑같은 P over 큐디가 되겠죠. 그래서 요게 수요 곡선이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다라고 하면 요 부분, 요 부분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앞에 마이너스 붙어 있으니까 일이 되고 일에다 어떤 숫자를 곱해주든 하여튼 그 숫자가 되니까 있으나 마나 좀, 어, 그냥 있으나 마나 한 숫자가 되죠. 그래서 그걸 빼, 그걸 그냥 좀 날려버리면 P over 큐디가 돼요. 자, 요렇게 P over 큐디라고 하는 요것만 가지고 여기서 요 직선상의 점들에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C점은 어떤 점인가요? 가격과 가격의 크기와 가격의 요 높이죠. 요 가격과 그리고 수요량이 똑같아요. P over 큐디에서 P하고 가격 P하고 수요량 큐디가 똑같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P over 큐디, 아까 수요 가격 탄력성 P over 큐디만 남았는데 어 그냥 가격과 수요량, 분자에 있는 가격과 분모에 있는 수요량이 똑같으니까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때 수요 곡선이 직선의 형태이다 라고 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든지 마이너스 백이든지 천이든지 상관없어요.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요 C점 같은 점에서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정확하게 일입니다. 그러니까 수요 곡선상의 요 C점, 수요 곡선이 직선이라고 하면 정중앙에 위치한 점 C점에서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P over 큐디, 이제 나머지 앞에 있는 것들은 다 일이 돼버리니까 P over 큐디만 가지고 찾으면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C점 왼쪽에 있는, 왼쪽 위에 있는 어, 좌상방에 있는 B점에서는 P over 큐디 보면 되는데 가격은 이만큼의 높이에요. 가격은. 근데 수요량은 요만큼밖에 안 되는 거죠. 가격이 수요량보다 더 크기가 커요. 분자에 있는 가격 P over 큐디에서 분자에 있는 가격이 분모에 있는 수요량보다 더 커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분자가 분모보다 더 크다. 그럼 분수 전체 크기도 일보다는 더 크죠. 그래서 이때는 요 B점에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일보다 더 커집니다. 그러니까 탄력적이다. 수요가 탄력적이다. 탄력적인 수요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D점은 어떻게 될까요? D점은 우리가 아까 P over 큐디 가지고 큐디분의 P 가지고 수요의 가격 탄력성 계속 구하고 있는데, 자, D점에서는 수요량이 이만큼이에요. 대신에 가격은 요만큼밖에 안 돼요. 요 높이 보면 요게 가격이고 요 수, 저 수평거리 요게 이제 그 저기 뭐 수요량인데 수요량이 즉 분모에 있는 수요량 큐디가 분자에 있는 가격 P보다 더 커요. 그래서 어, 분모가 분자보다 더 크면 어떻게 될까요? 전체 크기는, 분수 전체 크기는 일보다 적어지죠. 그래서 요 D점, 즉 어, 정중앙에 위치한 C점보다 어, 정말 우하방에 위치하고 있는 D점에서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보다 더 적어집니다. 그래서 이때는 뭐라고 불러주냐? 수요가 비탄력적이다 불러주면 되겠죠. 자, 요 이 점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점에서는 어떻게 될, 아, 이 점, 이 점 가지고 해볼까요? 이 점에서는 가격이 영이에요. 그리고 수요량은 크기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아까 P over 큐디 가지고 계속 수요 가격 탄력성 지금 구하고 있는데 P over 큐디에서 분자 P는 빵이고 어, 정말 분모 수요량 큐디는 영보다 큰 값을 가지고 있어요. 그 크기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전체적인 분수의 크기는, 즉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영이 돼버립니다. 분자가 영이니까요. 그래서 요 이 점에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영이 되고요. 그러니까 이 점에서는 수요가 완전 비탄력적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A점이에요. 자, A점을 가지고 보시면 A점은 자, 가격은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분자에 있는 가격 P over 큐디에서 지금 수요의 가격 탄력성 P over 큐디 가지고 구하고 있는데 분자에 있는 P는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영보다 커요. 근데 분모에 있는 놈은 수요량 큐디는 영이죠. 근데 A점 말고요. A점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점, 바로 옆에 좌하방에 위치하고 있는 점이다라고 생각하면, 그래서 우리 눈으로 확인이 안 돼요. 눈으로 볼 수 없는데 하여튼 A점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A점은 아니에요 라고 하면 그때는 수요량이 크기를 가지고 있겠죠. 수요량이 영보다 큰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 아주 작아요. 엄청나게 작아요. 그러면 분자는 P over 큐디, 수요 가격 탄력성 P over 큐디 가지고 하는데 분자는 크기가 있어요. 여기서도 보시듯이 눈에 보일 정도로 커요. 와, 백 정도이다라고 치고, 근데 분모는 큐디는 굉장히 적은 값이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일 해가서 해서 십의 마이너스 이십 승이다 라고 하면 그러면 영하고 영이 열아홉 개 들어가고 일이 나오는 거죠. 그럼 영 점 영영영영 열아홉 개 있고 일이에요. 그럼 이 크기 분의 만약에 어 저희 막 수요 아, 저 가격이 일이다라고 치면, 아까 백이라고 그랬는데 일이다라고 치면 영, 십의 마이너스 이십 승 분의 일이 돼버려요. 십의 마이너스 이십 승 분의 일은 십의 이십 승이죠. 십의 이십 승이면 아이 모르겠어요. 어 정말 천백만, 어 십억, 어 그다음에 또 뭐, 뭐냐 일조, 그다음에 천조 뭐 이렇게 나가 나가는데 어, 조 다음에는 뭐죠? 경인가요? 경 다음에는 해인가요? 뭐 그다음에 무진장인가? 뭐, 뭐, 뭐 그래요. 우리가 첫, 정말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큰 수가 돼버립니다. 만약에 요 A점에 더 가깝다라고 하면, 그래서 어, 요 크기가 수요량의 크기가 십의 마이너스 이십 승이 아니라 십의 마이너스 천 승이다라고 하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십의 천 승이 돼버려요. 이거는 무진장 큰 숫자죠. 그래서 요 A점에선 어떻다라고 하면 A점에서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무한대에 가깝다. 무한대이다. 그래서 요 A점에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무한대이다. 그러니까 요 A점에서는 수요가 완전 탄력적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우리는 수요 곡선 어, 정말 그려놓고 곡선이든 직선 그려놓고 어떤 한 점, 뭐 어떤 점이든지 수요의 가격 탄력성 다 똑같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특히나 수요 곡선이 우하향하는 직선이다라고 하면 그 직선인 수요 곡선상의 모든 점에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다 똑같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요 곡선이 우하향하는 직선이든 곡선이든 수요 곡선상의 모든 점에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전부 다 다르다. 몽땅 다 다르다. 그래서 이 경우 같으면 여기 수요의 가격 탄력성 E점에선 제로였죠. 그리고 C점에선 일이었어요. 그리고 A점에서는 무한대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서부터 무한대까지 하여튼간에 요 수요 곡선상의 모든 점에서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영서부터 무한대 중에 하나, 뭐 어찌됐든 전부 다 다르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게 나오면은 항상 그렇다라고 하는 게 나오면은 또는 일반적으로 그렇다라고 하는 게 나오면은 예외가 꼭 나와요. 그리고 그 예외는 몇 가지 안 되니까 시험 문제 낼 때 무진장 편하거든요. 그래서 그 예외적인 경우 해가지고 세 가지 경우를 또 정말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단위 탄력적인 수요, 수요 곡선 상의 모든 점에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인 경우, 그 다음에 완전 비탄력적인 수요, 그래서 수요 곡선상의 모든 점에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빵인 경우, 그 다음에 완전 탄력적인 수요, 그래서 수요 곡선상의 모든 점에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무한대인 그런 경우를 저 막 다음 어 지금 세 번째 시간이죠. 여기서 끝나야겠네. 어, 좀 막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더 나가 지금 벌써 이십팔 분 했는데, 예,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그다음에 다음 육 주차에서 수요곡선, 수요곡선상의 모든 점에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정한, 이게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의 들어주셔서 고맙고요. 고생하셨습니다.